한국은 가지 마라, 일본을 싫어한단다. 여기 충격스러운 경험을 한 일본 작가가 있습니다. 오 년간 세계를 여행한 작가였지만 한국만큼은 절대 가지 않겠다고 맹세한 그녀.
面白半分にですね、海賊だということで 言われることは、やっぱりあの気持ちは良くない。
할아버지의 경고가 항상 귓가에 맴돌았죠. 위험한 곳이야. 그 사람들은 일본을 싫어한단다. 그런데 갑자기 서울에 방문한 그녀의 충격적인 경험. 이것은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여행이 내 마음속에서 수천 킬로미터의 여정이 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다나카 유미예요. 서른두 살 여행 작가로 도쿄에서 살고 있었죠. 오 년 동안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등 세계 각지를 여행하며 글을 써왔어요. 제 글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문화와 장소를 소개하는 창문 같은 역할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제 안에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은 작은 비밀이 있었어요. 이웃 나라인 한국은 별 관심이 없었거든요. 이런 제에게 큰 고민이 생겼습니다. 어느 날 사무실에서 책상에 앉아서 컴퓨터 화면을 뚫어지게 보고 있었어요. 상사에게서 온 이메일이 화면에서 빛나고 있었죠. 서울에 관한 여행 기사가 필요해. 한국의 새로운 모습과 옛 모습 모두 보여주는 두통이 찾아왔습니다. 한국이라고요? 하필 왜 한국이어야 했을까요? 제 작은 도쿄 아파트에는 여행 작가로서 방문했던 모든 나라의 기념품들이 있었어요. 태국에서 가져온 알록달록한 작은 조각상들이 책장에 놓여 있었고, 모로코에서 만든 아름다운 수공예품들이 벽에 걸려 있었죠. 뉴질랜드의 푸른 산들 사진이 게시판에 핀으로 꽂혀 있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 가져온 것은 하나도 없었어요. 절대로 한국은 안 됐죠. 그 이유는 어릴 때 매일 아침 할아버지가 티비 뉴스를 켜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한국에 관한 보도를 볼 때마다 얼굴을 찌푸리고 계셨죠. 일본인을 싫어하는 곳이야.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곤 하셨어요. 그 사람들은 우리를 싫어한단다. 날마다, 해마다 이런 경고를 듣고 있었어요. 그 말들이 제 일부가 되어버렸죠. 할아버지의 두려움이 제 두려움이 되었고 할아버지의 거부감이 제 거부감이 되었어요. 왜 할아버지가 그렇게 느끼셨는지 한 번도 의문을 품지 않았어요. 그냥 진실로 받아들였을 뿐이었죠. 지금도 배경에서는 티비가 켜져 있었어요. 일본과 한국 사이의 문제에 관한 또 다른 뉴스가 나오고 있었죠. 뉴스 진행자가 심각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어요. 전문가들은 이 상황이 곧 일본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일을 거절해야 했어요. 여행 작가로 일한 오 년 동안 저는 항상 한국 방문을 피할 방법을 찾고 있었어요. 훨씬 더 먼 곳들, 유럽, 아프리카, 남미에 관해 글을 써왔죠. 볼 곳이 그렇게 많은데 왜 굳이 한국에 가야 할까요? 거절 이메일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멈췄죠. 뭔가 이상했어요. 정말로 할아버지의 오래된 의견이 자신의 일 선택을 좌우하도록 놔둘 건가요? 일본에서 그렇게 가까운 나라를 방문하길 거부하는 여행 작가가 어디 있겠어요? 이미 편안함을 느끼는 곳들만 가는 작가라면 저는 어떤 작가인가요? 이 생각에 의자에서 몸을 비틀고 있었어요. 아마도 이 불편한 느낌이 바로 제가 가야 하는 이유일지도 몰라요. 아마 좋은 작가들은 자신에게 도전해야 하는 법이죠. 할아버지의 두려움이 아닌 제 눈으로 한국을 볼 필요가 있었어요. 쓰던 거절 메일을 지워버렸어요. 약간 떨리는 손가락으로 새로운 답장을 치고 있었어요. 과제를 수락합니다. 다음 주에 서울로 가겠습니다.
보내기 버튼을 누르자마자 걱정이 물밀듯이 밀려왔어요. 거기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 할아버지가 항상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나쁠까요? 안전할까요? 제가 어디로 가는지 할아버지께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까요? 벽에 걸린 다른 여행 사진들을 보고 있었어요. 각 장소에서 저는 놀라운 아름다움과 친절함을 발견했었죠. 한국이 정말 다를 수 있을까요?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제 머릿속에서 울리고 있었어요. 우리를 싫어하는 곳이야. 일본을 적대하는 마음이 강한 곳이야. 하지만 또 다른 목소리가 더 조용하지만 점점 강해지는 목소리가 속삭이고 있었어요. 직접 가서 확인해봐. 용기를 내. 진정한 여행 작가가 되어봐. 깊은 숨을 들이쉬며 여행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방문할 장소를 조사하고 호텔을 찾고 카메라 장비를 챙겨야 했죠. 기본적인 한국어 몇 마디도 배워야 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을 열어야 한다는 거였죠. 할아버지께는 제가 정말 어디로 가는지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대신 해외 일본 커뮤니티에 관한 기사를 쓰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완전한 거짓말은 아니었지만 온전한 진실도 아니었어요. 이 작은 속임수가 주는 죄책감이 제 불안을 더 키우고 있었죠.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뒤척이면서 평생 두려워하도록 배워온 곳으로 바다를 건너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거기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 제가 예상한 것만 보게 될까요? 아니면 새로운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까요? 이 여행이 제 이야기를 바꿀까요? 아니면 저를 바꿀까요? 내일 비행기표를 예약할 거예요. 이제 돌이킬 수 없어요. 한국으로의 여정 그리고 평생의 편견에서 벗어나는 여정이 시작되려고 하고 있었어요. 일본과 한국 사이 바다 위로 비행기가 날고 있었어요. 한국인 승무원이 미소를 지으며 통로를 걸어오고 있었죠. 제 좌석에 멈춰 서서 음료를 권했어요. 그녀의 일본어는 정말 훌륭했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았죠. 친절하고 전문적인 모습이었어요. 할아버지께서 묘사하셨던 위험한 사람들과는 전혀 달랐어요. 한국 처음 방문하시나요? 승무원이 물었어요. 저는 그냥 고개만 끄덕였어요. 많이 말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손으로는 팔걸이를 꽉 쥐고 있었어요. 비행이 무서워서가 아니었어요. 여행 작가로 일하면서 수백 번은 비행기를 탔으니까요. 한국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것들이 두려웠던 거예요. 평생 이곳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만 들어왔는데 이제 직접 보게 될 순간이었으니까요. 작은 비행기 창문으로 아래에 서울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위에서 보니 그냥 평범한 대도시처럼 보였어요. 높은 건물들, 넓은 강, 리본처럼 구불구불한 도로들. 위험해 보이지 않았어요. 그냥 평범했어요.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했을 때 비행기에서 내리기 전에 심호흡을 했어요. 이제 정말 한국에 발을 딛는 순간이었어요. 며칠 동안 걱정하고 있었던 바로 그 순간이었죠. 공항은 저를 바로 놀라게 했어요. 엄청 크고 현대적이었어요. 밝은 조명 아래 바닥이 반짝이고 있었죠. 모든 것이 정돈되어 있었어요. 사람들은 빠르지만 차분하게 움직이고 있었고요. 안내판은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로 되어 있었어요. 쉽게 길을 찾을 수 있었죠.
입국 심사에서는 까다로운 질문이나 의심스러운 눈길을 예상했어요. 하지만 직원은 저를 거의 쳐다보지도 않고 여권에 도장을 찍고 작은 고개 끄덕임과 함께 통과시켜 주었어요. 일 분도 채 걸리지 않았어요. 공항 밖에서 지하철 입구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파리, 뉴욕, 런던 등 세계 여러 도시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해봤지만 지금은 티켓 기계에 있는 한국어를 보면서 길을 잃고 혼란스러운 기분이 들고 있었어요. 한 젊은 한국 여성이 그곳에 서 있는 저를 발견했어요. 그녀가 다가와서 또렷한 일본어로 말을 걸었어요. 티켓 기계 사용하는 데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그녀는 교통카드 구입 방법을 보여주며 모든 종류의 교통수단, 지하철, 버스, 심지어 택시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설명해 주었어요. 도쿄에서는 다른 철도 회사마다 다른 카드가 필요한데 여기서는 하나의 카드로 모든 것이 해결되더라고요. 이건 저희 나라보다 더 편리했어요. 호텔로 향하는 지하철 안에서 창문 너머로 지나가는 서울을 구경하고 있었어요. 도시는 아주 새로운 것과 아주 오래된 것이 섞여 있었어요. 높은 유리 건물들이 곡선 지붕의 전통 사찰 옆에 서 있었어요. 거리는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었죠. 전철 안의 사람들은 도쿄에서처럼 휴대폰을 보거나 책을 읽고 있었어요. 전철 창문에 비친 제 모습이 놀란 표정을 짓고 있었죠. 이곳은 제가 여행기사에 쓰려고 예상했던 한국이 아니었어요. 할아버지가 제 어린 시절 매일 아침 식탁에서 묘사하던 그 후진적이고 어수선하고 위험한 곳이 아니었어요. 첫 번째 시험이 지금 일어나고 있었어요. 한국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을까? 아니면 예상했던 대로만 볼까? 이 장소에 대해 정직하게 쓸 수 있을까? 아니면 할아버지의 말씀이 내가 관찰하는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칠까? 지하철이 도시를 빠르게 통과하는 동안 제 노트북을 열고 첫 인상을 적었어요. 한국은 내가 들어온 것과 다르다. 그 말들은 종이에 작게 보였지만 저에게는 엄청나게 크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벌써 첫날부터 평생 믿어온 것들이 도전받고 있었어요. 그것도 아직 지하철에서 내리지도 않았는데 말이에요. 호텔에 도착했을 때 직원들이 일본어로 인사를 건넸어요. 십 층에 있는 제 방에는 넓은 창문이 있어서 도시 전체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어요. 해가 지고 있었고 하늘은 주황색과 분홍색으로 물들고 있었어요. 도시의 불빛들이 반짝이기 시작하고 있었죠. 여기서 보니 서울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카메라 장비를 꺼내서 노트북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내일은 경복궁과 도시의 다른 장소들을 방문할 예정이었어요. 사진도 찍고 사람들과 대화도 하고 한국 음식도 먹어볼 거예요. 여행 작가가 해야 할 모든 일들을 할 겁니다. 하지만 오늘 밤은 그냥 창가에 서서 예상보다 덜 낯설게 느껴지는 이 이국적인 도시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아침 뉴스쇼를 보고 계실 할아버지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곳에 오는 걸 피했던 모든 세월들을 생각하고 있었죠. 믿음이 얼마나 쉽게 우리를 묶어두는 사슬이 될 수 있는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한국이라는 문턱을 넘었어요. 진짜 내 안에서 일어나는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그때 저는 경복궁 앞에 서 있었죠. 커다란 나무 문들이 제 머리 위로 높이 솟아 있었는데 빨간색과 초록색으로 화려하게 채색되어 있었고 세밀한 무늬들로 꾸며져 있었어요. 여러 나라에서 온 관광객들이 주변에 모여서 사진을 찍고 가이드의 설명을 듣고 있었습니다. 수백 년 동안 서 있었던 이 오래된 건물들 앞에서 저는 정말 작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영어로 안내하는 관광그룹에 슬쩍 끼어들었어요. 제가 일본인이라는 걸, 그리고 제가 왜 여기 왔는지 설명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저 조용히 보고 배우고만 싶었습니다. 우리 가이드는 전통 한복을 입은 젊은 여성이었어요. 그녀는 우리를 궁 안으로 안내하면서 또박또박 설명하고 있었죠. 나무로 된 건물들은 하늘을 향해 뻗어있는 아름다운 곡선 지붕을 가지고 있었어요. 넓고 트인 마당에서는 멀리 산들이 보이고 있었고 모든 것이 평화롭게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가이드가 천팔백구십오 년에 일어났던 끔찍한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명성황후께서 바로 이 궁에서 살해당하셨다고요. 일본 군인들과 관리들이 그 살인에 책임이 있었다고 했죠. 가이드는 그들이 어떻게 밤에 궁으로 침입했는지, 그리고 황후께서 어떻게 숨으려고 했는지 설명하고 있었어요. 저는 부끄러움으로 얼굴이 뜨거워지고 있었어요. 이건 제가 일본 학교에서 배우지 못했던 내용이었거든요. 우리 역사책은 이런 어두운 과거에 대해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주변을 불안하게 둘러보면서 다른 사람들이 제가 일본인이라는 걸 알아차릴 수 있는지, 우리나라가 했던 일 때문에 저를 판단하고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제 노트북에 빠르게 적고 있었어요. 단순한 여행 정보뿐만 아니라 새롭게 알게 된 역사 정보까지요. 일본과 한국을 아픈 방식으로 연결하는 역사였죠. 제가 얼마나 모르고 있었던 걸까요? 제 교육에서 또 무엇이 빠져 있었을까요? 그날 오후 롯데월드라는 큰 놀이공원을 방문했어요. 그곳은 놀이기구와 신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죠. 조용한 궁과는 너무 다르게 화려하고 시끄러운 곳이었어요. 가족들이 즐거워하는 모습, 십 대들이 함께 웃고 있는 모습, 관광객과 현지인들이 섞여 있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고 있었습니다. 더 좋은 각도로 사진을 찍으려고 뒤로 물러서다가 발이 울퉁불퉁한 계단에 걸렸어요. 넘어지면서 발목에 통증이 쏘아 올랐고 제 비싼 카메라가 손에서 날아가 바닥에 떨어졌어요. 처음에는 발목보다 카메라가 더 걱정돼서 소리를 질렀어요. 일어나려고 하기도 전에 몇몇 한국 대학생들이 재빨리 도와주러 달려왔어요. 한 젊은 남자가 조심스럽게 제 카메라를 집어들고 손상 여부를 확인하고 있었어요. 한 여학생은 제가 근처 벤치로 이동하는 것을 도와주고 있었고 또 다른 학생은 응급처치를 도와줄 사람을 찾으러 뛰어갔습니다. 혼자 여행하고 계세요? 한 학생이 간단한 일본어로 물어봤어요. 그녀의 말은 느렸지만 명확했습니다. 제가 일본인이라는 걸 알아차린 것에 놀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일어서려고 했을 때 통증 때문에 다시 얼른 앉았어요. 학생들은 걱정스러운 눈빛을 교환하고 있었죠. 그들은 제가 도움을 받을 때까지 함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곧 의료 담당자가 와서 제 발목을 단단히 감아주었어요. 그는 단지 가벼운 염좌일 뿐이지만 쉬어야 한다고 설명했죠. 학생들은 물을 건네주고 걱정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계속 함께 있어 주었습니다.
의료 담당자가 마무리할 때쯤 갑자기 눈물이 맺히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통증 때문에 우는 게 아니었어요. 두려워하고 싫어하도록 배워왔던 나라의 젊은이들이 저에게 오직 친절함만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울고 있었던 거예요. 죄송해요 라고 속삭였지만 그들은 제가 진짜 사과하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한 학생이 제가 넘어진 것 때문에 속상해한다고 생각하며 부드럽게 제 손을 토닥이고 있었어요. 그녀는 제가 훨씬 더 큰 무언가, 제가 그들의 나라에 가지고 왔던 편견에 대해 사과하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었죠. 그날 밤 호텔방에서 베개 위에 발목을 올려놓고 누워 있었어요. 오늘 일어났던 모든 일들을 생각하니 천장이 빙글빙글 도는 것 같았어요. 배우지 못했던 역사, 기대하지 않았던 친절함. 할아버지의 경고가 머릿속에 울리고 있었어요. 일본인을 싫어하는 곳이야. 예측할 수 없는 사람들이지. 하지만 이제 그 말들은 제 경험으로 인해 진실이 빠져나간 텅 빈 말처럼 들리고 있었습니다. 제 진짜 도전, 제 중심 시련은 이국적인 나라에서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것은 오랫동안 제 안에 살아왔던 편견과 마주하는 것이었죠. 진짜 위험은 한국이나 한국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진짜 위험은 제 마음의 좁음, 의심 없이 믿었던 것들의 한계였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은 수천 개의 불빛으로 반짝이고 있었어요. 아름답고 평화로웠죠. 제가 상상했던 위협적인 곳과는 전혀 달랐어요. 노트북을 집어들고 제가 느끼는 것, 제가 얼마나 잘못되어 있었는지에 대해 솔직하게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행은 저를 바꾸고 있었어요. 내일은 새로운 경험을 가져올 테지만 오늘 밤 다친 발목으로 누워있으면서 저는 이미 중요한 것을 발견했어요. 때로는 가장 힘든 여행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을 놓아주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이른 아침 햇살이 한강 위에서 마치 수천 개의 작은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고 있었어요. 저는 난지천 캠핑공원 벤치에 앉아 강물이 흐르는 걸 보고 있었죠. 발목 상태가 오늘은 좀 나아져 있었어요. 너무 많이 걸을 때만 약간 쑤시는 정도였죠. 약과 휴식이 정말 많이 도움이 됐어요. 제 주변으로 공원이 점점 생기를 띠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산책로를 따라 조깅을 하고 있었고 나이 드신 분들은 천천히 걸으면서 대화를 하고 있었죠. 눈앞에는 넓은 녹지가 펼쳐져 있었고 멀리 서울의 높은 건물들이 솟아 있었어요. 이렇게 평화로운 곳이 바쁜 도시 한가운데 있다니 믿기 어려웠어요. 저는 모든 것을 사진에 담고 있었어요. 강, 나무들, 아침을 즐기는 사람들까지요. 이 사진들은 제 여행 기사에 완벽하게 어울릴 거였죠. 하지만 이제 제 기사가 단순히 관광지에 관한 것만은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제가 배운 것들, 제가 이곳에 대해 얼마나 잘못 알고 있었는지에 관한 이야기도 담겨 있을 거였죠. 한 노인분이 제 벤치 앞을 천천히 지나가면서 저를 보고 공손하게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멈춰 서서 저를 더 자세히 살펴보셨어요. 일본 사람이요? 그분이 약간 예스럽지만 명확한 일본어로 물으셨어요. 저는 약간 긴장하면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분은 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그분은 관절이 아픈 사람들처럼 조심스럽게 움직이시며 제 옆 벤치에 앉으셨어요. 나 오사카에서 공부했소. 아주 오래전 일이지만. 그분이 말씀하셨어요. 미소 지으실 때 눈가에 주름이 잡히고 있었죠. 아름다운 나라요, 일본은.
거의 한 시간 동안 우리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분은 자신의 일생 동안 한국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가난한 나라에서 현대적인 나라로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들려주셨어요. 학생으로 일본에 있었던 시절 이야기도 나눠주셨고, 저는 제가 다른 곳으로 여행했던 경험을 말씀드렸어요. 단 한 번도 우리나라들 사이의 어려운 역사나 일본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언급하지 않으셨어요. 산책을 계속하실 시간이 되자 그분은 주머니에서 예쁜 종이로 포장된 작은 꾸러미를 꺼내셨어요. 한국 차요. 그분이 제 손에 그걸 쥐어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당신 집으로 돌아가기 전 마셔보세요. 롯데월드에서처럼 또 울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이 친절하신 분이 저에게 차뿐만 아니라 훨씬 더 귀중한 것을 주셨거든요. 넘을 수 없다고 생각했던 국경을 넘어선 우정이었어요. 호텔로 돌아와서 노트북으로 기사를 쓰기 시작했어요. 글이 술술 풀리고 있었죠. 효율적인 지하철 시스템, 새로운 기술과 오래된 전통의 조화, 아름다운 궁궐, 그리고 평화로운 강변공원에 대해 적었어요. 하지만 주로 사람들에 대해 쓰고 있었어요. 낯선 사람에게 보여준 그들의 친절함, 기꺼이 돕고자 하는 마음, 그들의 따뜻함에 대해서요. 제가 쓰고 있는 이 기사가 원래 쓰려고 했던 것과 얼마나 다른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는 그저 제 일만 하려고 왔었죠. 관광지 묘사하고 예쁜 사진 몇 장 찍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 하지만 지금은 실제 사람들을 만나면서 한 나라에 대한 제 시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쓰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가방을 싸면서 아직 한국을 떠나고 싶지 않다는 걸 깨달았어요. 볼 것도 너무 많고 만날 사람도 더 많은데 말이죠. 하지만 내일이면 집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야 했어요. 여기서의 시간이 끝나가고 있었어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밤, 저는 명동이라는 분주한 쇼핑 지역에서 푸드투어에 참여했어요. 가이드가 우리 작은 그룹을 여러 음식 노점과 작은 식당들로 안내했죠. 매콤한 떡볶이, 바삭한 치킨, 단팥이 든 달콤한 호떡, 그리고 다른 많은 맛있는 음식들을 맛보고 있었어요. 강하고 흥미로운 맛이었죠. 일본에서 먹어봤던 몇 안 되는 한국 요리와는 전혀 달랐어요. 집에 돌아가면 사람들에게 한국에 대해 뭐라고 말할 거예요? 식사를 마칠 때쯤 푸드 가이드가 제게 물었어요. 그 질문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고 있었어요. 밝게 빛나는 도시거리를 걸어 호텔로 돌아가면서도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할까요? 더 중요한 건 할아버지께 뭐라고 말씀드릴까요? 작은 상점에 들러 기념품을 사고 있었어요. 엄마를 위한 예쁜 스카프 좋은 품질로. 유명한 한국 화장품, 그리고 공원에서 만난 노인분을 떠올리게 하는 전통 찻잔 세트요. 이것들은 제 아파트에 들어올 첫 번째 한국 물건들이 될 거였어요. 다른 모든 여행에서 가져온 기념품들 사이에서 자리 잡게 될 거였죠. 호텔 방에서 마지막으로 도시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밤의 서울은 빛의 바다였어요. 빨간색, 하얀색, 노란색, 파란색. 빛들이 마치 땅으로 떨어진 별들처럼 반짝이고 있었죠. 정말 아름다웠어요. 저는 글을 쓸 장소를 찾으러 왔다가 대신 새로운 시각을 발견했어요. 이야기를 찾아왔는데 오히려 제가 변해야 할 사람이었다는 걸 알게 됐죠. 내일이면 비행기를 타고 바다를 건너 일본으로 돌아갈 거예요. 제 아파트로, 제 일터로, 할아버지께로 돌아가게 될 거예요. 하지만 떠났던 그 사람과 같은 사람으로 돌아가진 않을 거예요. 이 여행의 진짜 보상은 제가 발표할 기사나 찍은 사진이 아니에요. 진짜 보상은 자유예요. 오랫동안 세상을 바라보는 제 시각을 제한해왔던 편견으로부터의 자유였죠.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 잠에 들면서 어쩐지 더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어요. 마치 제가 지고 있는지도 몰랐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것 같았죠. 내일 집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시작할 거예요. 비행기가 도쿄를 향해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제 귀가 먹먹해지고 있었어요. 작은 창문을 통해 일본이 점점 가까워지는 게 보였죠. 익숙한 해안선 모양, 거대한 지도처럼 펼쳐진 도시가 보이고 있었어요. 저는 제 노트를 꼭 쥐고 있었어요. 그 페이지들에는 제가 한국에서 보고 듣고 느꼈던 모든 것들이 담겨 있었죠. 단순히 여행 기사를 위한 메모뿐만 아니라 제가 어떻게 변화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들어있었어요. 비행기가 부드럽게 착륙했어요. 이렇게 저는 다시 집에 왔지만 뭔가 달라진 느낌이 들고 있었어요. 공항을 걸어가면서 모든 게 제가 떠났을 때와 똑같아 보였지만 어쩐지 전혀 같지 않게 느껴지고 있었죠. 입국 심사대에서 직원은 제 여권에 도장을 찍기 전에 저를 거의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그 과정은 한국에서 경험했던 친근한 상호작용에 비해 효율적이긴 했지만 차갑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여기서의 예의는 어쩐지 거리감이 느껴졌어요. 할아버지가 도착 게이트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제가 기억하던 것보다 더 작아 보이셨고 어깨는 더 구부정해져 있었으며 머리카락은 더 하얘져 있었어요. 저를 발견하시자 얼굴에 안도감이 번지셨죠. 별일 없었니? 할아버지가 저를 꼭 안으면서 말씀하셨어요. 매일 걱정했단다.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가는 길에 할아버지는 제 여행에 대해 물으셨어요. 할아버지가 한국에 대한 모든 부정적인 생각들을 제가 확인해 주길 바라고 계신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대신 아름다운 건축미가 있는 궁궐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효율적인 지하철 시스템과 강가의 평화로운 공원을 설명해드렸죠. 제가 발목을 다쳤을 때 도와준 미소 짓는 사람들의 사진도 보여드렸어요. 심지어 제가 배웠던 역사적 사건들, 할아버지가 아마 알고 계시지만 저와 한 번도 이야기해 본 적 없는 것들에 대해서도 언급했어요. 할아버지는 끼어들지 않고 듣고 계셨어요. 얼굴에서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지 전혀 드러나지 않았죠. 제가 이야기를 마치자 할아버지는 오랫동안 택시 창밖을 바라보셨어요. 도시가 건물들과 교통의 흐릿한 모습으로 지나가고 있었죠. 아마도 세상이 변했나 보구나, 할아버지가 마침내 말씀하셨어요. 목소리가 너무 조용해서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였어요. 아니면 어쩌면 내가 그곳이 어떤지 정말로 알지 못했던 걸지도 모르지. 고집 센 할아버지의 이 간단한 말씀이 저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었어요. 평생 동안 믿어왔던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도 변화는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그날 저녁 집에서 캐리어를 풀고 있었어요. 한국에서 가져온 기념품들을 제 선반에 올려놓았죠. 세계 각국에서 모은 컬렉션에 처음으로 합류하는 한국 물건들이었어요. 공원에서 노인분께 받은 찻잔 세트는 매일 볼 수 있도록 제 책상 위 특별한 자리에 놓았어요. 컴퓨터 앞에 앉아 기사를 쓰기 시작했어요. 단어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죠. 이건 제가 이전에 썼던 여행 기사와는 달랐어요. 저는 솔직하게 제 편견을 인정하면서 시작했어요. 배워왔던 것들 때문에 한국에 대해 최악을 예상했다고 설명했죠. 그리고 현대적인 공항부터 제가 넘어졌을 때 도와준 친절한 학생들까지 각각의 경험이 어떻게 천천히 제 시각을 바꿔놓았는지 묘사했어요. 이런 진실을 쓰는 것은 위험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독자들이 제 편협함을 판단할 수도 있고 편집자는 제가 너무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서 비전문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죠.
일주일 후 전화가 왔어요. 제 편집자였죠. 정말 대단해요, 아리코 씨, 그녀가 말했어요. 이건 단순한 여행 기사가 아니라 여행이 어떻게 우리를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네요. 우리 메인 특집으로 싣고 싶어요. 제 이야기가 실린 잡지가 화창한 봄날 아침에 도착했어요. 표지에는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배경으로 한 일출 때의 한강 사진이 실려 있었죠. 제 이름이 제목 아래 큰 글씨로 적혀 있었어요. 편견을 넘어서 내가 한국에서 발견한 것. 할아버지 아파트에 한 부를 가져갔어요. 떨리는 손으로 할아버지께 건네드렸죠. 할아버지는 안경을 고쳐 쓰시고 표지 사진을 유심히 살펴보셨어요. 그리고 읽기 시작하셨죠. 마침내 고개를 드셨을 때 할아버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네가 나에게 생각할 거리를 많이 줬구나. 할아버지가 감정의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말씀하셨어요. 어쩌면 늙은이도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나 보구나. 한국으로의 여행은 단지 한 나라에 대한 제 시각만 바꾼 게 아니었어요. 작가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제 책임에 대한 시각도 바꿔놓았죠. 제가 가져온 진짜 보물은 기념품이나 사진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방식이었어요. 편견이라는 무거운 짐이 없는 방식이었죠. 할아버지 아파트를 나오면서 할아버지가 제 잡지를 커피 테이블 위에 놓아두신 걸 발견했어요. 저를 도와준 한국 학생들의 사진이 펼쳐져 있었죠. 작은 변화였지만 시작이었어요. 그리고 시작이란 강력한 것이죠. 도쿄의 햇살 속으로 나서면서 저는 이미 다음 기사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마도 한국에 다시 가서 더 많은 것을 탐험할 수도 있겠죠. 아직 볼 것도 배울 것도 너무 많았으니까요. 제 옛 세계가 이제 더 넓어진 기분이었어요. 더 많은 가능성으로 가득 찬 세계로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